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엔켐 역시나 육십일 선을 돌파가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걸 돌파를 해야지 주가가 올라가든 말든 하는 건데 계속 여기서 맞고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건 지금 중요한 거는 기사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 잠깐만 보고 올게요. 자, 지금 보면 라임펀드처럼 티알에스 활용해 동방석에 앉은 엔켐 오너의 수상한 지분거래, 상지건설 십연상 후 십이 대량 전환 사태, 자, 엔켐 오정강 대표와의 어떤 연관관계가 있나, 자, 이러한 내용들이 있는데, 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 때문에 지금 주가 급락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주가 조작 의심된다, 이런 것 때문에. 자, 일단 읽어보면 라임펀드처럼 티알에스 활용해 돈방석, 엔켐 오너의 수상한 지분거래, 코인주 작전 의혹, 뭐 이런 내용인데, 자, 여러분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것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게 사실이긴 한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되는 게 주가 조작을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 하더라도 못 잡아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한지 안 한지 모르지만 못 잡아냅니다. 어, 어쩔 수 없어요. 잡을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실적 이슈 있죠. 실적. 실적이 안 좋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뭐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근데 일단은 오월 칠일이고 곧 오월 십오일까지 실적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실적이 공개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엔켐 아메리카 쪽에서 영업이익에 대한 개선이 정말로 너무나 잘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이러한 악재 이후에 주가가 빠른 반등이 나올 거고요. 만약에 일 분기에도 제대로 된 실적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어떻게 하락은 추가 하락은 발생한다기보다는 미리 빠졌던 부분들에 대해서 옆으로 기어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그림에서 뭐 주가 조작 어쩌고저쩌고 수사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공포감 주는 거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결과적으로 이렇게 나와도 아무 이상 없이 주가 계속 올라갑니다. 제가 요것도 그때 한 말씀드렸지만 하이드로리튬이라고 있어요. 리튬 주의보, 이게 과거에 있는데 우리가 요거 있잖아요. 사업 계획만으로 열 배 급등, 그러면서 주가 조작에 뭐 이런 문제들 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이거든요. 봐봐요. 이십삼 년도 일월입니다. 근데 보면은 이게 자, 보시게 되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때 당시에 일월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란 말이야. 근데 여기 얼마요? 이만 원 찍고 세 배 갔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악재 기사가 뜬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주가를 올리는 그림에서는 뭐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엔켐은 주가가 우하향의 그림이고 다들 손절하고 싶은 구간에서 이런 악재가 뜨면 엘아이 십팔 이러고 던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 물량 받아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뭐 갈 수 있다, 뭐 안 갈 수 있다, 뭐 못 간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이런 악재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 뭐 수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문제 될 건 없다. 그러니까 절, 설령 진짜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못 잡아내요.
일단 읽어보면 엔켐 대주주의 개인회사 아틀라스 팔천 계열사 지분으로 한 달간 사백억 챙겨 광무증권사 티알에스 통해 천억대 수익, 때마침 엔켐 주식 세 배 급등. 자, 보게 되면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 유월 엔켐 주식 칠백육십칠억 치를 어, 매입을 했고 엔켐 주식 근거로 티알에스 계약을 메리츠와 맺었다. 그런데 엔켐 급등으로 광무는 수익을 크게 냈고 오정강 대표는 이 구간에 있어서 아틀라스 팔천으로 큰 수익을 냈다. 뭐 이런 내용이요. 그래서 보면은 자, 오정강 엔켐 대표가 오십삼 퍼센트 보유 아틀라스 팔천은 지난달까지 엔켐 계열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다. 광무와 중앙첨단 소재의 최대 주주로 중앙첨단 소재 자회사인 상지건설까지 세 개를 지배하는 역할을 맡았기 때문. 하지만 사월 들어 아틀라스 팔천은 세 차례의 대규모 지분 매매를 통해 두 회사에 대한 지분을 떨어뜨리며 이대주주로 물러났다. 이를 통해 아틀라스 팔천이 확보한 돈은 사백억에 이른다. 광무 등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상당한 자금을 차입했던 아틀라스 팔천이 상황, 아틀라스 팔천이 상황 자금 마련을 나섰다라는 해석이 나온다라는 내용이고, 한 달간 사백억 수익 올린 아틀라스 팔천. 지금 이게 한 달간 사백억 수익 올린 아틀라스 팔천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 금액이 여러분들 정말 큰 것 같은데 크요. 커, 큰 돈 맞아요. 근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가 조작 판에서 사백억? 솔직히 돈도 아닙니다. 금양 봐봐요. 금양 얼마인데 천 몇백억이에요. 이천억이에요. 혼자서 하는 게. 그러니까 이거는, 그리고 이거 뭐예요? 어, 개인 법인이라고, 개인 법인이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법인입니다. 법인, 상장사. 그래서 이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뭐 이슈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큰 타격은 없을 거예요. 일단 내려보면, 하지만 자본시장 등에서, 자본시장에서는 납득되지 않는다는 반응이 나온다. 하나같이 적자에 허덕이고 있는 한계 기업을 수직계열화 구조로 바꿀 이유도 없을 뿐더러 광무지분 매입에 허덕이는 엔켐의 자금 여력도 여전히 바닥을 나고 있다. 그래서 뭐 어쨌건 이 같은 행보는 엔켐 측의 지배구조 개편을 위한 수순이라고 밝혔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아무리 해도요, 어차피 주가 올라갈 때는, 주가 올라갈 때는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 내려가니까 이런 얘기가 터지는 거지. 그렇죠? 제가 분명 여러분들한테 엔켐 우리가 이십만 원 구간, 이십만 원 구간에 좀 정리를 하자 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중앙첨단 소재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정리해야 된다. 이거 정리하는 말씀 뭐 했어요? 욕 개처먹었어요. 이 구간에서 정리하라고 했다가 여기서 정리하라고 했는데 올라가가지고 욕 처먹었어요. 이렇게 했잖아요. 현실이면 현실. 이게 현실이고, 지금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엔켐이 현 구간에서 어쨌건 엔켐 아메리카에서 계속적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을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밖에 없어요. 엔켐 아메리카의 거의 풀베팅이거든요. 엔켐 수직 계열화 구조는 엔켐 아메리카의 풀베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성장성이 만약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어, 단순히 반등, 반등을 넘어서 상승 추세로 단기적으로 돌아갈 수는 있다.
왜? 어쨌건 엔켐에 들어간 사채 물량들이 있어요. 물론 사채 물량들이 뭐 담보를 잡아놨을 수도 있겠지만 그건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긴 한데, 이 사채 물량들이 지금 이천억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증권 어, 발행 결과를 보면 십사 회차 이천오백억의 공모자금이 들어갔죠. 이 부분들을 케이비에서 주관을 했고, 핵심은 뭐냐면 케이비에서 실사를 하고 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체크 한번 해보시고, 케이비증권이 이 사채를 전부 다 쪼갰단 말이에요. 쪼개가지고 다 나눴어요. 사갈 사람들 사갔단 말이에요. 여기서 많은 애들이 사갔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한번 매도로 한번 나올 텐데, 이 부분들만 우리가 좀 고려를 해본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어, 주가는 악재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 한번 잡아야겠죠. 그러니까 저는 손절하긴 늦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누가, 누구는 지금이라도 손절해라 라고 하는데, 손절할 거였으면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십만 원 구간, 그죠? 이십만 원, 십구만 원 구간, 여기가 핵심적인 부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은 늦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기다렸다가 올라오면 정리하는 방향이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엔켐 들고 있는 분들은 오늘 거래량만 보셔도 알겠지만 뭐 이십만 주 거래량이에요. 이거 뭐예요? 툭툭툭툭 던지는 물량, 손절 물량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주가를 낮추려고 내리꽂는다기보다는 그냥 손절 물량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기사 보고 이러한 부분들 손절 물량이 또 다 나오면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모멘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체크 한번 해보고요. 거래 서었던 부분들이 일단 육만 육천 원, 육만 칠천 원 구간이네요. 여기 일단 지켜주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엔켐 지금 내가 물려있다라고 하시면, 제가 과거에 엔켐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었는데 여기서부터 찍었나요? 아마 여기? 여기서부터 찍어가지고 쭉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어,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기 힘든 거 보니 일단은 우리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정리를 하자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이때고요. 이때도 분할 익절, 올라갈 때 수익 챙기고 내려올 때 사고, 올라갈 때 수익 챙기고 내려올 때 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수익 거의 다 수익으로 나가셨을 거예요. 마지막에 들어오신 분들이 이 구간 손절했다라고 하면 아마 손실로 마감을 했겠지만, 일단은 지금 전환사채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전환사채가 있다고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앞으로 전환사채가 만기 전 상환을 하려면 최소한 일 년, 지금부터 일 년 삼 개월 정도 사채를 보면 이 풋옵션이 있거든요. 보게 되면 요, 요거 보게 되면 풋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풋옵션 보면은 언제부터냐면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부터 바뀔 수 있어요. 조기상환 청구권을. 얼마 남은 거예요? 이거 일 년 반 남았어요. 일 년 반. 일 년 반 이후에 바꿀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일 년 반 동안 사채 물량이 현금을 바꿔 나가려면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아직도 남았어요. 그 전에 어떻게 해서든 엔켐 아메리카의 실적을 끌어올려서 사채꾼들을 탈출, 탈출시켜주려는 그림이 한번 나올 거다. 그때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러한 악재 뉴스들은 결과적으로 미리 빠, 이미 빠져있는 상태잖아요. 빠져있는 상태에서의 악재 이슈는 제가 봤을 때는 손절을 만들어내기 위한 그림으로밖에 생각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제가 봤을 땐 매도하기엔 늦었고 반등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엔켐 지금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 있다라고 하면 제가 이쪽에 번호 하나 남겨놓을 건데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엔켐 언급을 지금 아예 거의 안 드리고 있거든요. 왜? 뭐, 뭐 추세 자체가 하락이잖아요. 그죠? 계속 추세가 하락이잖아요. 이거 반등이 나오고 추세를 돌파해주는 그림이 적어도 뭐 지금 이 추세는 아니더라도 여기서부터 이 추세라고 하더라도 이 추세라고 하더라도 이건 최소한 돌려주는 모습은 나와줘야 돼요. 육십 일 선을 돌려주는 모습은 일단 나와줘야지 뭐 그림이 나오는데 육십 일 선을 아예 못 돌리고 있단 말이에요. 육십 일 선 돌려갈 때 상승 추세 한번 볼 거니까 요거 타이밍 잡고 일단은 지금 구간 걱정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글이나 이런 거 엔켐 써드릴 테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이건 제가 작전의 이런 이러한 부분들은 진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할 만큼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핵심만 말씀드리면 수사하는 데만 일 년, 일, 이 년, 일, 이 년 라임 사태가 언제 터졌는데요? 다 터지고 나서 삼, 사 년 후에나 나왔어요. 수사 결과가. 이, 삼 년 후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셔야 되는 건 장기적으로 반등했을 때 어디서 손절할까? 어디서 내가 대응할까? 그거 좀 걱정하시고 추가 매수는 웬만하면 지금 구간에서는 뭐 빠지든 뭐하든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하락 추세기 때문에. 차라리, 차라리 추세를 완벽하게 돌리는 구간 십만 원 넘어갔을 때 추가 매수하는 게 훨씬 낫다. 왜? 결과적으로 매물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차라리 매수를 비싸게 할 거면 추가 매수 비싸게 하는 게 나아요. 싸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기다렸다가 내가 엔켐 지금 타이밍 좀 봐야겠다 라고 하시면 위쪽에 번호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 몇 번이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엔켐 남겨주시면 제가 계속해서 브리핑 드릴 거고, 지금 현재 뭐 작전에서 뭐 큰일났다, 수사 들어간다, 뭐 믿으실 필요 없다. 믿으실 필요 없어요. 아니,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뭐 티알에스를 활용했건 뭐 전환사채를 활용했건 문제가 없어요, 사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전환사채는 주가조 잡기가 너무 힘든 게 결과적으로 합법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불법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뭐 적자 기업을 인수하건 말건 뭔 상관이요. 회장 마음이지. 적자 기업 사서 뭐 하건. 적자 기업이 싸니까 샀다. 뭐 어쩔 건데. 그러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손절 물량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구간 뭐 멘탈 잡고 대응에 대한 부분들 공일공 구이공 육삼이구 엔켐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만큼은 도와드릴 거니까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반드시 엔켐 남기셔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엔켐 계속적으로 좀 업데이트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천삼백 분 있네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엔켐 남기셔서 꼭 들어오시고, 추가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대선주가 그나마 손실을 좀 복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대선주. 그래서 오월 십일일까지 그 대선주 나가니까 분명히 제가 히든주 받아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급등 나왔던 거. 최근에 그냥 뭐 한국카본이나 이런 종목들도 주가 상승 탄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올랐는데 꼭 대선 매집주까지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엔켐이라고 남기시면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대선 매집주, 이건 또 뭐냐면은 저희 대선 정책주 매집주가 뭐냐면요. 제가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는데 여기 잠깐 보시고 내리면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조기 대선 관련돼서 관련주를 정리했고, 더불어민주당부터 해서 이제 국힘까지 이 관련주들, 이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관련주들을 전부 정리해놨는데요. 사실상 인물주는 우리가 지금 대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상 한번 읽어보시고 체크하시면 되는데, 제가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넣어놨는데 뭘 넣어놨냐면 바로 이 정책주 관련된 내용들이요. 아니, 정책주 다 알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들 분명히 하실 텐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이십 대 대선이잖아요. 대선. 자, 이때 누가 대통령 후보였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대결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재명 대표가 얘기했던 이러한 정책주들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점에 아직 나오지 않은 정책들이 있단 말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공약을 했던 정책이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에 공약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러한 정책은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정책이 결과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지금 말씀드릴 건 이천이십이 년도 이재명 대표가 이 정책을 폈었던 이러한 내용들 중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언급이 안 되고 있는 정책주, 제가 이 중에서 지금 이미 세력들이 미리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거든요. 유통주식이 요 정도 있는데 최근에 이 바닥권에서, 자, 제가 이제 거래량이 좀 안 보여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그러면 거래량이 보이시죠? 거래량. 지금 바닥에서 상한가가 두 번 가고 강하게 눌려있는 상태인데 유통주식보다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이천일 년 당, 이천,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 당시에 여기서 엄청나게 올려서 위에서 팔아먹었잖아요. 그죠? 분명한 건 뭐예요? 위에서 팔아먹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밑에서 뭐 하고 있어요? 작업을 하고 있다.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이런 상승 파동 나올 가능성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격대도 천 원대고, 그 다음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런 모양이란 말이죠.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온 이후에 이 대량 거래가 들어온 자리를 어떻게 했어요? 더욱더 큰 거래량을 잡아먹어줬습니다. 그 지금 내려와요? 안 내려요? 안 내려오죠. 위아래 변동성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오일선 지키고 있고요. 십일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잡아가셔야 돼요. 앞으로 이 사월 중순, 사월 말 지나가면 이 종목 엄청난 탄력받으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선 정책 관련된 종목 미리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어, 선착순 한 열 명 정도만 무료로 오픈 드릴 건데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 하루에 열 명씩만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재명 대표가 나 했었던 이 정책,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직 언급을 안 하고 있는 이 정책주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고 종목까지도 공유 드릴 테니까 반드시 위쪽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대선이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